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 투자의 정석 워렌우드입니다. 오늘은 테슬라가 전기차 시장을 독점할 수밖에 없는 진짜 숨은 이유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들어가 보시죠. 테슬라가 전기차 시장을 독점할 수밖에 없는 숨은 이유. 먼저 일론 머스크가 말했죠. 리튬을 얼마나 확보할 수 있는지가 전기차 발전의 관문이다. 전기차 배터리의 원료가 리튬이거든요. 이것을 얼마나 확보할 수 있는지가 전기차 시장을 장악하냐 못하냐의 하나의 포인트라 볼 수 있는 거고, 삼월 이일 테슬라 투자자의 날에도 살짝 언급했어요. 리튬을 직접 정제하고 배터리를 생산할 것이라고. 근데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텍사스에 테슬라 자체 리튬 정제 시설을 착공한다고 발표하였고, 일론 머스크가 이를 축하하기 위해 사이버트럭을 타고 왔어요. 음, 대단하죠? 어, 위치적으로 보면 텍사스에서 밑쪽, 멕시코만 쪽 이쪽이고, 어, 원료를 수입해오는 항구인 코퍼스 크리스티 에픽 터미널로부터 테슬라 리튬 정제 공장까지 차로 이십오 분 걸리는 위치예요. 근데 수송을 철도로 한다고 하면 한 삼십 분 정도 내외겠죠. 그러니까 항구로부터 공장의 거리를 보면 삼십 분이고, 이거를 미국 기준으로 보면 엄청 짧은 거리이거든요. 그 위치에 착공하겠다는 거고, 근데 이 중요한 이 정제시설의 위치가 여기가 중간으로 보면, 이 위-, 정제시설이 여기라고 보면 이 위쪽으로 가면 텍사스 오스틴 공장이 있어요. 고작 이백칠십 킬로미터 정도? 음. 그리고 밑으로 가면 이번에 모델 투 구리, 그러니까 저가형 모델 만드는 멕시코 몬테레이 기가팩토리 공장이 있어요. 여기까지 삼백칠십 킬로미터 정도고, 둘 다 서울, 부산보다 가까운 거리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리튬을 정제해서 변환하고 두 쪽으로 뿌려주겠다는 거죠. 어, 이게 엄청난 거거든요. 그러면 왜 저쪽인가 라고 해서 보면 리튬이 리튬 트라이앵글이라고 남미, 브라질, 볼리비아, 칠레에서 어, 벌크선 같은 배로 가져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가까운 이쪽 항구로 가져오고 여기서 내려서 바로 정제해서 근처 공항으로 보내겠다 이런 거죠. 근데 그뿐만 아니라 테슬라는 이 정제 시설 외에 네바다주의 리튬 채굴권을 확보하고 리튬 회사를 인수 또한 검토 중에 있거든요. 즉 남미에서 사오는 것을 넘어서 직접 채굴하겠다는 거지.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가 네바다주의 리튬 채굴권을 확보하고 있는데 여기에 파나소닉과 합작한 배터리 공장이 있다는 거지. 채굴해서 바로 배터리 공장으로 보내고 바로 생산하겠다는 거죠. 음, 엄청난 사업 진행 속도거든요. 다른 완성차 업체들은 생각도 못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그럼 여러분이 이게 왜 숨은 이유야? 이게 뭐라고? 별거 아닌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어요. 일론이 말했죠. 리튬 확보가 전기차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그리고 이게 왜 중요한지 이유를 짚어보자면, 리튬 정제 시설이 업계 최초라는 거지. 업계 최초 선두주자라고. 리튬 정제 시설을 갖추는 것은 전체 완성차 업체, 전기차뿐만 아니라 전체 지엠, 현기차 같은 완성차 업체 중 처음이고, 지금 대부분의 지엠, 포드 같은 완성차 업체 또는 뭐 리비안, 루시드 같은 전기차 업체의 경우 전기차 부분, 그러니까 완성차 부분 말고 전기차 부분에서 적자고 엄청 허덕이고 있어요. 그리고 팔수록 손실이 커지는 구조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른 업체들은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테슬라는 혼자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이고, 혼자 수익을 내고 있어요 이미. 거기에 다른 업체들이 못 따라오게 배터리 부분 또한 앞서 나가겠다는 거지. 그리고 이게 중요한 두 번째 이유, 중국으로부터 해방. 리튬은 현재 중국이 시장의 대부분을 장악하고 있거든요. 이에 배터리 원료인 리튬을 대부분 중국산을 쓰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번에 현기차가 아이알에이 법안에 통과하지 못해서 보조금을 못 받는 거고, 근데 미중 갈등으로 중국이 또 맨날 안 판다고 하고 있거든요. 이거 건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테슬라는 이를 벗어나서 공급망의 안정을 가져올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지, 이 부분이. 그러니까 아이알에이 법안상에 배터리의 원료를 중국산을 쓰면 보조금을 못 받는데 그것 또한 벗어날 수 있고 이제 공급망 안정을 가져올 수 있는 엄청 큰 부분이라는 거지. 그리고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순이익 증가. 전기차 생산에서 원가는 원가의 오십 퍼센트는 배터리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의 오십 퍼센트나 비용의 오십 퍼센트나 차지하는 배터리 원가 부분만 줄여도 순이익이 엄청 증가한다는 거지. 이게 왜 중요하냐면 주가는 기업의 내재적 가치, 그러니까 이익에 수렴하는데 이 이익을 얼마나 잘 내느냐에 따라 주가가 상승하냐 하락하냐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원가를 줄이니까, 비용을 줄이니까 순이익이 증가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주가 또한 상승할 수 있다는 거지. 즉 테슬라는 이 리튬 정제 시설부터 채굴권 확보, 그리고 회사 인수 등으로 배터리를 이제 직접 만들 날이 별로 안 남은 거지. 그렇게 되면 엄청난 원가 절감이 되고 공급망 안정이 돼서 테슬라에게는 순이익 증가가 엄청나게 된다는 거지. 이 정제 공장 하나에 연간 백만 대 분량의 리튬이 나오는데 점차 늘어날지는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지만 이 부분만 보더라도 엄청난 원가 절감으로 순이익이 증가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 리튬을 중국 다른 나라 기업에 기대지를 않으니까 공급망이 안정되고 매출 또한 증가한다는 거죠. 그럼 이제 매매 전략 간단하게 짚어보면, 지금 뭐 사업용 부동산, 뭐 부채 한돈 트러블로 주가는 흔들릴 수 있어요. 조정이 올 수 있고, 이거를 기회로 봐야 된다는 거죠. 이제는 시대가 바뀌고 있거든요. 자동차의 패러다임이 변하고 있어요. 보조금이 점점 줄어들어도 점점 전기차를 구매할 수 있는 사람은 많아질 것이란 거죠. 이거를 뒷받침하는 근거는 이천삼십 년대까지 미국이나 유럽에서 탄소 중립법 관련해가지고 내연기관 차의 칠십 퍼센트를 전기차로 대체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부에서 이거를 시행하면 우리는 따라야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내연기관차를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시대가 온다는 말이에요. 전기차를 꼭 사야 되는. 즉 앞으로의 전기차 수요는 더 많아질 거라는 거죠. 월가에서도, 어, 월가에서도 테슬라의 수요 개선 신호가 보인다면서 주가 급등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 똑똑한 월가에서도 부정적인 테슬라의 부정적인 월가에서도 급등 가능성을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전체 세계 시장, 미국 경제 시장 상황 속에서 주가 조정이 오는 것을 기회로 보고 매수해야 되는 거지, 이거를 뭐 테슬라의 기업 상황 때문에 떨어지는 거라고 잘못 판단하거나 뭐 던지거나 이상 걱정 때문에 매수를 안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충고 드리자면 니콜라, 루시드 같은 이런 업체들은 굉장히 위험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카페 이런 곳에서 보면 가격이 싸다고 사고 뭐 예전에 사가지고 근거 없는 믿음으로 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진짜 휴지 조각이 될 수 있어요. 진짜 니콜라 알죠? 언덕에서 밀었어요, 차를. 기술력이 안 돼서. 지금 사기쳐가지고 현금 확보도 안 되고 나락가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루시드 매출 백육십 퍼센트 이번에 일 분기 발표했죠. 백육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엄청 좋아하던데 순 손실이 구백육십 퍼센트 증가했어요. 매출은 증가했지만 순손실이 더 증가했다는 거지. 열 배나 가까이 증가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루시드의 상황은 팔수록 손실이 커진다는 거죠. 몇 배나 그것도. 그러니까 이 테슬라의 가격 인하 정책 때문에 루시드도 가격을 떨어뜨리면서 루시드의 손익분기점이 더 낮아지고 있거든요. 이 말은 루시드가 흑자로 전환하는, 이제 이익이 나는 상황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는 상황이고 가능성이 없어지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흑자가 전환되기가 어려우니까 현금 확보를 위해 증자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안 그래도 지금 빚이 많은데 지금같이 금리가 높은 상황에서 또 빚을 내면 더 힘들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에게 짧게 보고 뭐 단타하거나 아니면 뭐 박스권 매매하는 분들이라면 뭐 할 말 없지만, 장기적 투자자시고 길게 보시고 수익을 크게 보신 분들이 만약에 이 기업의 투자를 고려하면 굉장히 주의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루시드 일 분기에 천사백 대 팔 때 테슬라 사십이만 대 팔았어요. 루시드가 만 대도 아니고 오천 대도 아니고 삼천 대도 아니고 천사백 대, 천 대 가량 팔 때 테슬라는 사십이만 대. 잘 생각해 보시기 바라면서 오늘은 짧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주주들 모두 화이팅! 성투하세요.